주님 메시지. 사랑하는 우리 신부들에게 이 말씀을 주노라. 나의 교회들이여, 어찌하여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고 잠에 빠져 있느냐. 이 때가 어느 때인지 알지 못하고 지금이 얼마나 심각한 때인지 알지 못하고 세상에 빠져 죄악에 빠져 너희 욕심에 빠져 허덕이는 인생들아, 불쌍하구나. 나를 아는 자들만이 나를 만날 것이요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내게 올 것인데 어찌하여 나를 사랑치 아니하는고. 나의 교회들이 잠들어 있으니 어찌할꼬. 내가 가는 것을 알지 못하고 내가 가는 것을 말하지 아니하고 교회들이 세상에 빠져서 죄를 사랑하고 있으니 어찌할꼬. 나의 자녀들아, 너희가 나를 진정 사랑하느냐? 나를 기다리느냐? 너희가 깨어 있느냐? 너희가 죄를 멀리하고 있느냐? 이 세상을 이기고 있느냐? 내 말씀에 순종하고 있느냐? 이 악하고 악한 음란한 세대에 너희가 너희 정절을 지키고 있느냐? 내가 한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나를 안다 하면서도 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기 욕심에 이끌려 죄를 짓는 종들, 나의 자녀들, 흥청망청 세상 즐거움에 빠져있는 나의 자녀들, 나를 아프게 하는 자들이구나. 오직 나를 기쁘게 하는 나의 소수의 신부들, 나와 늘 동행하기를 기뻐하며 나를 원하고 사랑하기를 원하며 항상 천국을 침노하기에 애쓰는 나의 신부들, 나의 사랑이로구나. 나의 기뻐하는 나의 신부들아, 너희가 모든 세상 즐거움을 뒤로 하고 나를 너희 기쁨으로 여기나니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도다. 이제나 저제나 언제나 오실까? 나를 기다리고 사모하는 너희 마음을 내가 기뻐하노라.
오직 나 한 분만을 사모하고 나로 만족하기 원하는 나의 신부들의 아름다운 심령을 내가 볼 때에 참으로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구나. 나의 아름다운 신부들아, 너희가 나의 영원한 사랑을 받을 것이며 나와 영원히 함께 행복한 삶을 누리리니 이제 조금만 인내하여라. 이 세상이 점점 어두워져 가고 악한 영들이 세력을 더하고 있으나 나는 나의 때를 기다리고 있나니 모든 것이 나의 계획한 뜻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노라. 이제 새해에는 많은 전쟁이 더할 것이요 염병이 더할 것이며 경제가 무너지고 많은 사건들이 일어날 때에 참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 올 것이니 너희는 준비하라. 내가 너희를 데리고 갈 그때에 너희가 나와 함께 이 세상을 탈출할 수 있도록 깨어 준비할지니라. 오직 나를 애타게 기다리며 사랑으로 너희 정절을 지키는 자, 너희 영혼을 날마다 깨끗하기에 힘쓰는 나의 신부들을 기억하노라. 너희가 나의 기억된 바 되어 나의 영원한 나라로 옮기어질 수 있도록 정신 차리고 깨어 기도하며 너희 영혼을 정결케 할지니라. 너희가 죄에 빠지기 쉬우니 날마다 보혈 기도하여서 나의 보혈로 깨끗이 씻고 나를 더욱 너희 마음에 품어서 나를 더욱 사랑하고 기다리는 자가 될지니라. 내가 아무나 나의 신부로 삼지 않을 것이라 하였으니 나는 엄격한 나의 기준으로 나의 신부들을 고르고 있노라. 나의 사랑하는 신부들아, 너희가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 악한 영들이 너희를 공격하고 너희 영혼을 피폐케 하나니 깨어라. 정신 차리고 나를 따라올지니라. 좁은 길 가는 것이 쉽지 않은 줄 알지니 험난한 길이로다.
나와 동행하지 아니하면 결코 갈 수 없는 길이나니 언제나 나를 붙잡고 나를 원하여서 나와 함께 가는 자들이 되어라. 많은 사건들이 일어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들을 볼 때에 나의 오심이 가까운 줄 알고 더욱 사모함으로 기다릴지니 너희 영혼을 지킬지니라. 면류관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할 것이며 죄를 멀리 할지니 모든 것을 이기는 자가 되어 나를 만날지니라. 내가 너희를 지켜 보호하는 자이나니 나를 원하고 기도하여서 나의 보호를 받는 귀한 신부들이 되기를 바라노라. 오늘도 승리하고 매일 승리하여서 그 날에 나와 함께 가자꾸나. 사랑하노라. 샬롬. 아멘.